아, 맞다. MOF 합성해야 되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MOF가 뭐였지?
MOF 요정 등장!
청문아, MOF도 뭔지 모르니? 이 친절하고 섹시한 세호님이 설명해줘야겠네. 우선 배위결합은 뭔지 알지? 배위결합은 두 원자가 결합을 할 때 결합에 관여하는 전자들이 한쪽 원자에만 제공되어 있는 결합 형태를 말해. 전자쌍을 주는 물질을 리간드라고 하고 이 금속이 전자를 받아가지고 결합을 형성하는 거야. 금속의 종류에 따라 결합을 형성할 수 있는 리간드의 수도 달라지게 되지. 그럼 MOF는 뭘까? MOF는 Metal Organic Framework의 약자로 금속 이온이나 금속 클러스터가 리간드와 배위결합을 통해 격자 구조를 이룬 물질이야. 이 격자 구조가 끊임없이 이어져서 다공성의 표면적이 큰 framework가 이어지는 게 특징이지. MOF가 본격적으로 연구된 지는 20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서 아직까지도 too hot한 분야지. 이 그래프를 봐봐. 이때까지 나온 논문의 양 개수인데 와, 정말 핫하다는 걸 실감할 수 있지?
그래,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연구 분야였지.
자, 합성해볼까? 아, 합성 어떻게 하더라?
MOF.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Apple pen. I have a pen. I have pineapple. Pineapple pen.
이청문 춤 개못추지? 하지만 이 춤의 의미가 뭘까? 춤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MOF는 metal salt와 organic linker를 합성해서 만들어져.
그리고 여기서 metal salt는 메탈 이온을 제공해주는 용도로 쓰이지. 그럼 linker는 뭘까? 우리가 앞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금속이 격자 구조로 계속 이어질 때 이 금속과 금속 사이를 이어주는 유기 리간드를 우리는 linker라고 그래. 또한 metal cluster는 금속 이온을 여러 개 사용해서 만드는 구조체로 이 metal cluster가 메탈 이온처럼 MOF를 이루기도 해. 그렇다면 다양한 종류의 메탈과 수많은 organic linker를 조합하여 엄청 다양한 종류의 MOF를 우리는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무슨 MOF를 만들어 볼까?
야, 찾았다! 어, 근데 MOF를 만들어서 어디다가 쓰죠? 그냥 거북이 밥으로 줘버릴까?
어이, 무슨 짓이야. 내 밥으로 주겠다니. MOF가 거북이 밥 말고 쓰일 데가 얼마나 많은데.
어떤 게 있는데요, 거북이 할아버지?
그건 말이다. 우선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기체나 액체의 저장과 분리가 있지. MOF는 단위 부피당 표면적이 매우 크기 때문에 흡착시켜서 작은 공간에서 많은 양을 저장할 수 있어. 또한 이러한 구조적 특징으로 원하는 물질을 흡착시켜서 분리시키는 제 역할을 하기도 해. 그리고 선택성을 기반으로 작용기를 활용하여 촉매로 쓰이거나 센서로도 이용할 수 있어. 이처럼 MOF는 범용성 높고 효율도 좋은 만능 물질이야. 하지만 안정성이나 비용 문제 등으로 상용화까지는 아직 조금 남았어.
아, 그렇구나. MOF는 정말 많은데 쓰이는 것 같아. 이제 합성해서 어디 쓸지 알겠지, 청문아?
좋아! 합성하러 가자! MOF를 합성해볼게요. 우선 여기 metal salt 그리고 organic ligand가 있습니다. 이 둘을 같은 용매에 둘 다 녹이면 됩니다.
우선 MOF가 합성되는 곳은 이 용기인데요. 혼합물을 여기 넣어준 다음에 이제 MOF가 합성될 때 고온 고압 상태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높은 온도와 압력을 견뎌줄 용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오토클레이브라는 금속 재질의 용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잠깐! 이때 오토클레이브는 매우 뜨거우니 목장갑을 끼고 꺼내세요.
와!
MOF unboxing 들어가자! 우와, 아따, 잘 익었네. 잘 먹겠습니다.